내가 왜 어려움이 왔는가, 이 원리를 찾아야만 되는 겁니다. 이게 공부예요. 응? 그럼 내가 이 원리를 찾으면, 내가 내를 바르게 찾으면 이 사람들이 왜 그렇게 지금 어려움이 왔는가를 알게 돼 있죠. 어. 그럼 그 어려움이 오는 원인을 우리가 뜯어 고쳐야지 내가 낫는 거지. 지금 온 병이 낫는다고 낫는 게 아니에요. 그 온 병은 낫는 거는 임시방편으로 나서줄 수 있는데, 네가 삶의 버릇을 바꾸지 않으면 이거는 또 온다 이 말이죠. 어. 내 삶에 요대로 요렇게 살았으니까 지금 요까지 온 거잖아요. 어. 이 삶은 지금 털어주지를 안 하고 요것만 병만 나서주면 이거는 더 크게 아픔이 와요. 예? 이걸 계속 천년만년을 지금 우리 조상들이 하듯이 계속 할 건가? 그게 지식인들인가? 이제 연구를 해서 이걸 바르게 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식인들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어, 내가 기술인을 해가지고 그러면 이 대가가 됐단 말이에요. 기에 대해서 나는 어? 기운을 돌릴 줄 알고, 사람이 아프다니까 나, 내가 이러니까 낫고, 이렇게 그것도 나서주는 걸 인자는 네가 뭐 사람을 돕는 줄 알고 있는 거예요. 네가 이러한 재주를 얻었기 때문에 응? 이제 이런 환자들이 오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이 오지 않냐. 이 어려움은 왜 왔는가 네가 아냐 이 말이죠. 인자 공부할 때입니다. 무당들이 내가 이 신이 안 왔을 때는 사람이 이렇게 안 오던 게, 신을 받고 나니까 사람이 그렇게 와요. 어떤 사람? 안 된 사람, 어려운 사람만 와요. 신을 받고 나니까 인자 진짜 공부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일을 해주고 풀어줬다 그러고, 에? 굿 해먹고 돈 받고 먹고 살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한 삼십 년을 했네. 삼십 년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됐냐? 무식한 년이 돼버린 겁니다. 어? 공부하라고 재료를 보내줬더니 공부는 하나도 안 해가지고 삼십 년 동안 굿해주고 먹고 살다 보니까 무식한 년으로 변해버렸어. 어. 그러니까 나이가 드니까 이제는 천대받고 사는 거예요. 무당년이라고. 응? 굿해주는 것밖에 모르고 나사준다고 굿만 해쳐주는 것만 알았지. 사람들이 그렇게 어려운 게 왜 어려워졌으면 이 길을 찾으라고 그 많은 재료를 줬는데 공부는 안 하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잘 보세요. 목사들 있죠, 목사들. 목회할 때는 사람을 그렇게 당신한테 안 보내준단 말이죠. 뭐 내가 공부할 때는. 목사 자격증 받고 나니까 턱 나한테 도와달라고 와요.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어려워진 사람들만 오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도 몸이 어렵든, 예? 그 경제가 어렵든, 삶이 쪼달리든, 어, 형제하고 관계가 잘못돼서 어렵든, 어려운 사람들만 오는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실전 공부를 시키려고 지금 시작을 하는데, 아, 주 하나님이 어떻고 뭐 이렇게 가지고 뭐 예수가 이렇게 나사줬니 이런 것만 깔딱이 배워가지고 자꾸 그러고 있어요. 어, 지가, 지가 지금 뭔가 가르치는 줄 알고 있단 말이죠. 이 어려운 사람들이 와서 내한테 하소연을 하면 그걸 잘 들으면서 그걸 또 기록을 하고 기초를 바르게 배웠으면 삼 년만 내한테 오는 사람들이 와서 어려움을 토로하고 이런 걸 이야기하고 하는 것을 잘 들어서 정리를 하고 이래가면서 이걸 내가 안으로 연구를 하면요, 이게 물리가 터져버립니다. 이 안에서 답이 정리를 잘 해가지고 자꾸 모으면 이 데이터가 나오고 여기서 정리할 수 있는 물리가 터져요. 응? 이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아파올 수밖에 없는 이 원리가 나온다니까요. 안에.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안 아프게 할 수 있는 답을 찾아내는 거죠. 응? 이게 삼 년 동안 내가 이렇게 행거로 갖고 그 다음에는 더 인연들을 달리 주니까 그 위에 공부를 하고, 응? 또 이렇게 잘 정리를 하고 하니까 어, 그렇게 칠 년 하고나 이 데이터가 엄청나게 좋아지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내가 어, 이제 요 어려운 사람들이 오니까 이는 데이터를 가지고 왜 우리가 어렵게 오는지를 가르치라고. 응? 이게 이제 목회자가 되는 거예요. 목회자 처음부터 너가 뭐 이게 자격증 받았다고 사회 나오고 사람을 접하면 지금 이게 지금 목회자가 된 게 아니고 이제 공부하라고 내보낸 새내기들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갖고 목사가 된 지 십 년만 말없이 사람들을 접하면서, 예? 아파해주면서 같이 정리를 하고 또 받아들이고 내 공부를 하면 십 년만 하면 너는 그때 이제 자격을 받는 거예요. 하느님의 일꾼으로서. 응? 사람이 어려워지지 않도록 어려운 사람은 풀어주는 방법을 가르치고 이끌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다리 잘라지 갖고 왔던 사람이 앞으로는 다리가 잘라지지 않도록 이 사회를 이끌고 나가고, 응? 어, 사람하고 이렇게 관계가 어려워져서, 어, 집안이 어려워지는 사람은 앞으로는 어려워지지 않게끔 이 나라를 이끌고 나가고 이 사회를 이끌고 나가고 이런 목회자가 돼야 되는데 예수님이 쩔룩바리를 안 쩔룩거리게 해줬다라는 것만 자랑하고 앉았고, 응? 어, 아니 그거는 저, 저거 의사도 안 쩔룩거리게 해준단 말이에요. 다리가 날아간 거 붙여준 건 아니잖아. 예수가 요 다리 한, 이 한 짝 날아가 갖고 이거는 없어져 붙고 요걸 오니까 그냥 다리 한쪽 생겨라 이렇게 쭉 붙여준 건 아니잖아요. 어? 조금 어려워 갖고 있으니까 이걸 갖다가 반드시 걸을 때, 아, 걸을 수 있도록 해준 거지. 이건 붙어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어. 이 도술의 힘이라는 거는 말이죠. 이걸 생성할 수 있는 만큼 있을 때 이걸 생성할 수 있게끔 기운을 다스려주고 다시 기운을 돌려줘서 되게 해주는 거지. 여기 다리 한 짝이 어디 가붙잖아요. 저쪽에 어디 썩어 붙고. 요걸 갖다가 있어라. 이건데 있어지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어? 여기 살릴 수 있는 만큼 갖고 있을 때 오면은 정신 차리게 해서 이걸 갖다 잘 해가지고 기능이 다시 회복되게 할 수는 있는 거예요. 여기 도가 넘치면 안 되는 거죠, 이게. 어, 생물이니까. 음. 요런 걸 공부를 우리는 시킨 거예요. 그래서 신임들 참 인기도 떨어지고 내 말도 안 믿기고 똑똑해갖고 그러니까 이제 그, 저, 저게 머리를 깎고 그래도 공부한다고 들어갔잖아요. 들어가가지고 하도 고행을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도수를 줘가지고 이제 사람을 접하게 해줬잖아요. 하긴 사람을 접한 게 이제는 뭐 나는 도가 터졌는 줄 알고, 아, 거기서 나사주고 이제, 어, 이러고 또 내가 교리 좀 이었다고 해갖고 그거 읽었다고 그걸 갖고 또 잘난 척을 하고 앉았고 그게 맞다고. 그건 남의 이론이지 니 거 아니잖아요. 어. 그걸 좀 본 걸 가지고 또 하, 이렇게 해야 된다고 비우라고, 마음을 비우라고 책에 쓰는 걸 읽어가지고 그걸 맞다고 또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야, 이 등신아, 이제 네가 사람을 접할 수 있게 나왔다면 지금부터 네가 삼 년을 공부할래, 칠 년을 공부할래, 십 년을 공부할래, 지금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실전 공부를 시킨다고 전부 다 내놓으니까 지 잘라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네가 도술이 없으면 사람이 오겠더냐? 네 앞에 사람이 안 와요. 도술의 힘이 없으면. 도술을 조금 주니까 사람을 오게끔 해줬더니 또 잘났다고 그거 다 잘난 척하고 앉았으니까 네가 십 년을 극하고 나면요, 너 인생 끝나요. 뭔가 한참 착각을 한 거죠. 지식을 갖출 때는 인연을 몇 명 안 줍니다. 지식을 갖출 때, 직접 이렇게 이론 지식을 갖출 때는 우리가 같이 공부하는 이, 이, 이러한 인연들만 줘서 학장 친구 이런 걸 만들어주는 거죠. 응? 어, 그렇게 하지만 이 이론 지식을 다 갖추고 나면 사회에 들어오잖아요. 사회에 들어오면 이제 사람들 인연들을 만나잖아요. 이제부터 실전 공부를 하게끔 지금 사회에 내보낸 겁니다. 어. 근데 이 공부는 안 하고 그냥 거기서 내가 일하고, 응? 일하고 거기서 내가 실력 발휘한다고 그러고, 거기서 이래, 어? 그, 저, 내가 먹고 살 거 돈을 번다고 그러고, 지금 이렇게 딱 개념을 가져가니까 여기서부터 멈추는 거죠. 너는 이론 지식 갖춘 게 다 해. 삼십 년이 지났는데 십오 년이 지나도 이론 지식 갖춘 게 다지. 그걸 가지고 너는 잘났다고 지금 써먹고 있는 겁니다. 그럼 십오 년 지났어. 실전 공부를 안 하면 네 실력이 향상이 안 돼가 이 세상을 풀어나가는 방법을 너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럼 지식인이 안 되는 거지. 응. 지금 요렇게 됐던 겁니다. 어떤 이 사회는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이 지금 그 저 종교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수행하는 자들도, 응? 지식을 갖추면 사회에서 수행하는 자들도 뭐 전부 다 수행자는 똑같은데 무슨 환경을 네가 만지고 무엇을 접하느냐만 틀린 것이지, 전부 다 너희들은 하늘의 일꾼들이고 수행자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람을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사람을. 근데 먹고 사는 자들이 돼가지고 지금 노예가 돼가잖아요. 노예. 어. 내가 그런 걸 만지면서 공부하는 거는 노예가 아니에요. 공부를 하는 것은. 직장에 들어가서 내가 이런 걸 접하면서 하는 것도 공부를 하는 중이라면 아직은 노예가 아닌데, 네가 이 일을 해가 먹고 살라고 들면 일꾼이 되는 거고, 그럼 거기에서 노예로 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이 지금 전부 다 노예로 변했단 말이죠. 어? 돈의 노예로 됐고, 돈에 어. 돈의 노예가 되다 보니까 어떤 일이든지 할 수밖에 없는 아주 단순한 사람들이 돼버린 거예요. 여기서 새로운 패러다임이 안 나오지. 어, 지혜가 절대 안 열리는 거거든. 응. 그렇다고 돈 벌지 말라고 하냐. 선생님 자꾸 돈을 벌어야 우리 또 먹고 사는데 돈을 벌지 말라는 것 같이 들린다 그래요. 돈 안 벌으라 그래. 네가 벌라 안 그래도 주잖냐. 열심히 일하니까. 일하는 속에서 공부를 하래잖아. 어? 그래야지 내가 삼 년이고 오 년 후면 더 질 좋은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우수한 사람이. 어, 그래도 공부한다고 돈 안 주더냐. 어. 돈은 공부할 동안에 비용으로 너가 먹고 살고 쓰고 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사회가 지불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어떤 식으로 우리한테 들어오든 사회가 지불하는 거라고. 그럼 내 실력을 갖춰야지. 예? 근데 우리가 저 학교의 선생들 있죠. 왜 요새 지금 대접을 못 받고 있나요? 왜 내 실력이 안 나오고 있나요? 아니, 교수님들이 실력 좋은 사람이 많습니다. 그 사람은 실력 아니에요. 그거는. 그 사람이 실력을 발휘하면, 우리나라 바르게 교수들이 성장을 해갖고 실력을 발휘하면 이 국민들이 어려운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넌 실력 발휘하는 게 아니라니까. 어. 근데 교수님들이 왜 지금 이렇게 국민한테 천대를 받고 있느냐. 사회가 이렇게 뭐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학교 어디 졸업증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교수님들은 할 수 없이 너한테 가는 거지. 너가 실력이 좋아갖고 가는 사람이 지금 국민들이 그렇게 없어요. 어, 사회가 그런 자격이 필요 없는데 내 교수님 찾아가는 사람 없다니까. 할 수 없이 가는 사람밖에 없어요, 교수한테. 이게 교수가 지금 대접받는 사회인가? 아니에요. 사회가 우리한테 찾아올 수밖에 없게 만들어준 거, 여기에 안이하게 빠져갖고 놀고 앉았는 겁니다. 어? 자당에 빠져가 있다 이 말이죠. 어. 근데 이, 여기 어떻게 되냐? 우리 이론을 공부를 다 했잖아요. 어? 이론 공부를 다 하고 나니까 직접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학생을 만날 수 있는 실전을 지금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이때부터 진짜 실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걸 가르친답니다. 어. 요때부터 너는 이론에만 박사지 실전 공부는 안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십오 년, 이십 년 지나니까 이제부터 그냥 놀고 가는 겁니다. 일꾼으로. 그러니까 요새 전교조도 만든다면 어째 교수가 노동자가 되노? 아이고 참말로 이거 큰일 날 교수님은 말이죠. 노동자가 아니고 지도자들이에요. 어? 세상을 이끌고 가야 될 지도자들이란 말이죠. 어째 노동자가 되려고 들어? 나를 낮춰도 한참 이게 잘못된 거예요. 노동자 같으면 나는 교수님 소리 듣지 마. 선생님 소리를 듣지 말라니까. 그 저 노동자 보고 노동자님 합니까? 어, 저거는 또 선생님하고 아들이 와갖고 함께 좋죠. 그래 놓고 여기 갖다 잣대는 또 노동자라고 또 뭐를 해달라 그러고. 잘 논다 참말로. 저거는 또 아주 뭔가 된 것처럼 할 때는 하고, 어떤 때는 노동자로 또 이래 하고. 잘한다 참말로. 갈 때도 바르게 보내줘야 돼요. 삶에서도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 병이 전부 다 소멸되는 거거든. 우리가 이 바르게 살지 않으면 병이 와요. 응? 병이라는 세포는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요. 얼마큼 가지고 있냐? 우리가 나쁜 이 질량의 세포를 삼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우리가 이 인간으로 육신에 태어날 때 좋은 질량의 이로운 이 질량의 이 그 저 세포를 칠십 퍼센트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삼 대 칠의 법칙 때문에 탁한 것이 삼십 퍼센트는 우리가 가지고 태어나는 겁니다. 어, 이것이 어떻게 발복을 하느냐? 틀린 방법으로 살면은 짜증을 내고 남을 탓하고 막 이렇게 뭐 이런 이거 이 다 잘못되는 방법으로 살면은 이 삼십 퍼센트 탁한 기운이 요것이 발복을 하기 시작을 해. 이게 그러면 이 좋은 에너지가 발복하는 만큼 줄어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것이 오십 퍼센트가 돼도 그렇게 표시가 안 나. 탁한 기운이 발복을 했는데 오십 퍼센트 돼도 그렇게 표시가 안 나다가 요것이 오십 퍼센트에서 딱 넘어, 넘어서는 순간부터 조금씩 감이라는 게 와요. 건강의 신호 이런 게 조금씩 조금씩 감이 온다고 우리한테. 오다가 언제 되면 확 들어오느냐. 칠십 퍼센트 딱 차잖아요. 요래 되면 아이약 하고 딱 쓰러진다든지 내가 병원에 갈 수밖에 없다든지 뭐 이런 결과가 생기는 게라 이게. 칠십 퍼센트가 될 때. 어. 요때 우리가 환자라고 해요. 환자. 그럼 환자가 어떤 환자냐? 몸이 아프다고 몸 환자냐? 정신 환자다 이 말이죠. 삶을 바르게 살지 못해갖고 내가 몸이 이만큼 아프자면 다른 것도 또 짜증나는 일도 많고 뭔가 일어난 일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몸 치고 오는 거거든요. 몸을 치기 시작을 하면 아무리 네가 뭔가 많이 누려도 소용이 없어져. 물거품이 된다 이 말이죠. 어. 그러면 요걸 놔술려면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똑바로 왔으니까 요렇게 그 이, 이, 이게 아파졌잖아요. 이 방법으로 왔으니까. 방법을 바꿔야 돼. 그래야 살면 이게 물러가는 게라. 운동을 안 하고 살아시면 지금부터 운동되는 방법으로 살고, 맛있는 걸 주워 먹다가 병이 와시면 지금부터 맛 없는 거를 줘서 먹고, 응? 남을 탓하고 살았다면 지금부터 탓을 안 하고 내 탓으로 돌리면서 눈물을 좀 쏟고 이러면 낫는단 말이에요. 완전히 거꾸로 가야 돼. 거꾸로. 어, 이게 저 뭐 어떻게 어떻게 기독교 갔으니까는 나섰다, 불교 갔으니까 나선 게 아니에요. 집에만 들어 앉아있어 니는 참회를 안 해봤잖아. 잘못을 뭔가를 뭐 찾으려고도 안 해봤잖아. 찾으러 갔으니까 나선 거지. 불교에서 나서준 게 아니고 나설 때 내가 그거 간 거야. 어. 거기에 가기 전까지 얼마나 뭔가를 노력을 해서 노력을 하다가 이제 돌아올 때쯤 이제 선물 줄 때쯤 된 게 그거 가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받은 거예요. 그 받으니까는 그쪽에서 내가 좋아졌으니까 그 스님한테 또 빠지네. 그 목사한테 빠지고. 처음에는 빠질 때 또 개 안 와요. 개 안 하는데 시간이 오래 가면 그게 빠져 있으니까 또 때린단 말이죠. 원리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 이제 병원에 가니까 처음에 낫지요. 낫다가 계속 병원에 가잖아요. 넌 병을 달고 살아야 돼 이제. 어, 그래도 깨우치지 못하면 차가 와서 때리뿐다니까. 차가. 어, 그거는 그 병원에 갈 일이 아니잖아요. 다른 데 이제, 이제 종합병원에 데리고 저 실리가 들어가지. 네 발로 가게 해놨더니 계속 그 병원에 그 의사가 좋다고 가잖아요. 그러면 차가 때리뿌리 갖고 종합병원 딴 데 보내뿐다니까. 왜 내가 종합병원에 왔는가 모르는 게 아직까지 지금. 미련하니까 이놈아. 얼마나 들고 세리야 바뀌냐. 어, 요래 되는 겁니다. 한 군데 빠지지 말아요. 응? 지혜로운 사람은요, 요렇게도 살아봤다가 요렇게도 살아봤다가 요렇게도 해봤다가 이래 자꾸 변해요. 그럼 네가 안 아파. 한 우물 파지 말아 이거야. 한 우물. 응? 그 옛날에 좀 더 그렇지. 한 우물 파야 된다고. 우리 민족은 틀려요. 저 윤회를 많이 할 사람은 요번 생에는 한 우물만 쎄 파고 다음 생에는 그 우물만 쎄 파고 요렇게 가도 되는데 우리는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하고는 나중에 뭔가가 우리가 참 빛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한 우물 파면 안 되는 게라. 기본을 한 우물로 가는 거예요. 기본. 그지? 태권도를 하면 태권도 기본을 갖출 때까지는 한 우물로 가는 거야. 가가지고 여기서 기본을 딱 갖추고 나면 합기도도 해보고. 아, 근데 기초는 똑같거든요. 나중에 해보면. 응. 그렇게 하고 여러 가지를 딱 접해 봄으로써 너한테 아주 좋은, 응? 품새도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아주 좋은 기술도 다시 일으킬 수도 있고 새로운 기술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요렇게 되는 거란 말이지. 우리는 창출을 일으키면서 새로운 버전을 생산해야 되는 게 이것이 진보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한 우물만 좀 파면 니는 그거 파다가 죽어본다 이가.
자식도 하자네. 삼 대가 가도록 또 한움을 파자네. 그 나무 가지에서 할 일이고 뿌리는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기라. 기초를 하는 데는 끈기도 배우고, 응? 어, 이렇게 기초를 내가 갖출 때까지는 한 군데를 파도 돼. 이 기초가 끝나고 나면 뭐든지 접해도 돼. 기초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종교도 마찬가지고 기본으로 조금 몰라서 갔을 때는 조금 오래 다녀도 됩니다. 어느 정도 딱 이렇게 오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기냐? 뭐가 딱 받치는 게 보여. 이때는 빠져나와야 돼. 어. 여기에서 이제 받치는데도 자꾸 이렇게 갖고 자꾸 이렇게 들어가면 자꾸 그놈만 보여. 이제. 이제 그 사람들을 탓하기 시작을 한다고. 니도 병 드는구나. 어, 그래 되는 거예요. 니도 환자가 되고 있어 지금. 남을 탓하지 말고 싫은 거는 보질 말고 나오면 되지. 왜 그걸 자꾸 입을 달면서 계속하냐. 지금부터 네 인생이 나빠집니다. 어, 그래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뭔가가 탁 보이면, 아, 나는 여기서 돈 받을 건 다 받았구나. 요 위에 거는 다른 데 가서 공부할 때를 또 찾아야 되겠구나. 요렇게 고까지 온 거는 도움된 겁니다. 여기에서부터 니한테 도움 안 되니 다른 걸 찾으라고 지금 그게 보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때는 빠져나와야 되는. 빨리 요렇게가 빠져나오면 니한테는 어려움이 안 와. 아, 그래가 또 새로운 걸 찾으니까 그걸 이렇게 또 인연법을 준단 말이죠. 여기에 손을 놔야 인연법을 주지. 어. 근데 이걸 잡고 있으면 인연법을 안 줘. 놓을 때까지. 어. 이렇게 이 방문을 열고 들어가서 볼일 보든지 나와서 볼일 보든지 문을 닫아야 새로운 세상이 이루어지는 기라. 에? 다리를 걸고 있으면 뭘 못 줘. 문도 안 닫았는데 아직 <laughs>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앞으로 우리 홍익 인간들은 종교에도 빠지면 안 되고 무시해도 안 돼요. 어. 전부 다 우리는 접하기는 하되 빠지지 마라. 이거예요. 어. 종교 지도자들도 이제는 전부 다 여기를 위해서만 어떻게 해라 소리 하지 말라는 거죠. 여기가 도움될 때는 여기 오고, 여기 도움 안 될 때는 빨리 가서 다른 걸 또 찾아라. 요래 해야 우리를 위해 주는 거예요. 스승님한테 공부를 할 때는 도움이 되면 공부를 하세요. 도움이 안 되면 여기서는 나를 더 갖춰줄 수 없는 거로 다른 데 빨리 찾으세요. 그래 여러분들이 도움이 돼야 되는 거지 내가 여러분들 덕을 봐서는 안 되는 거라. 그게 가르치는 사람이. 응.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서 이 법문을 들으면서 아, 좀 너무 좋잖아요. 지금 에너지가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어. 이 에너지를 받으면 내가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도움되는 거예요. 어. 내가 에너지를 받으면서 크잖아요. 크면은 이 일을, 이 큰 만큼 요 일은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 돼. 어. 그래서 다 좋아, 잘 돼가는 게라 이게. 그리고 어떤 사람이 오더라도 그 사람을 인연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 크기가 된다 이 말이죠.
이래서 스스로 도움이 돼. 힘은 저절로 주니까. 법을 들으면서 네가 정리하는 만큼씩 내공에 힘을 주기 때문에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갖는다 이 말이죠. 그래야 당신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지, 내한테 계속 무릎 꿇게 만들면 당신한테는 도움이 안 돼. 어, 무릎 꿇지 마라 이 말이죠. 어? 내한테도 무릎 꿇지 말고 세상에 어디든지 무릎 꿇지 말고 도움되는 건 다 받아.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조금 우리가 비굴한 거 아닙니까? 도움만 자꾸 받으면. 아니에요. 오늘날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힘은 모든 조상들과 자연에 있고 우리가 지금 부모로 알고 있는 하느님의 그 힘을 가져온 사람이지, 이건 내 게 아니고 여러분들 거예요. 내 게 없어. 이 사회에 쓰라고 지금 준 거니까 이 사회에 쓰기만 하면 돼. 나는 받아들이는 사람한테 기운이 계속 들어간다. 어. 이건 내, 내 힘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힘이지. 어, 그러니까 받기만 하면 돼. 선생님한테 뭐 고마워할 필요 없어. 그냥 받아, 받아갖고 세상을 빛나게 살아라. 이게 선생님한테 고마워하는 대가의 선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기가 좋아야 내가 웃고 즐거워져, 기뻐지고, 나를 위해서 살면 불상에 비갖고 내가 울어야 된다니까. 어. 이 기운을 마음껏 받아갖고, 어, 그래서 이 세상에 빛나게 살아라 이 말이죠. 어? 그래갖고 하, 내가 살기가 좋고 하니까 선생님한테 커피도 한 잔 사주고, 어? 아, 그 좋은 이 식사도 함께 대접하고, 그래야지 내가 좋지. 아주 힘없이 질질 자꾸 와가지고 이게 사면 내가, 내가 보기 좋아요. 어, 우리 국민들은 웃음에 살면 다 이쁜 사람들이고, 응? 다 멋있는 사람들이야. 찡그림은 마귀같이 미운 사람들이거든. 응? 얼굴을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응? 웃는 얼굴이 제일 보기 좋게 만들어놓은 게라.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선생님하고 인연이 됐으니까 이 법을 만나는 거는 이 선생님하고 인연이 되는 겁니다. 인연이 됐으니까 누구도 할 거 없이 아무리 멀리 있어도 이 기운은 같이 쓰고 같이 보내주고 있으니까 아무런 걱정하지 말고, 선생님 못 만났다고 해서 못 만났다라는 생각을 하지 말아요. 정법 이 강의를 듣는 순간 선생님을 지금 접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언제든지 기운을 다 받을 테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